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292회 방송 주제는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8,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1입니다. 마지막 때의 전쟁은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전쟁이요 하나님의 어린 양과 짐승의 전쟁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짐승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뿔이 10개요 머리가 7개인 이 짐승은 세계 정치 무대에 등장해 용, 곧 사탄이 주는 능력과 보좌와 강력한 권세를 갖고 열방을 통치하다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아나서 사람들로부터 경배받고 하나님을 모독하며 성도들과 싸울 것입니다. 사탄이 주는 권세를 가진 짐승을 경배하는 것은 사탄을 경배하는 행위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오르려다가 하늘에서 쫓겨난 후 하나님처럼 경배받을 수 없게 되자 오랜 세월 다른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마귀는 예수를 유혹해 온 세상이 자기를 경배하게 만들려고 시도했지만 예수님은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짐승 곧 적그리스도는 마귀가 주는 권세를 받아들여 하나님 대신 자기와 마귀가 경배받는 길을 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주신 계시를 통해 짐승이 42개월 즉 3년 반 동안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짐승을 경배하겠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잃지 말고 어려운 시기를 견뎌내며 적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것을 거부해야 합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293회 방송 주제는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9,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2입니다. 2025년 11월 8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